안녕하세요. 심보혜성입니다. 아, 저희 아이들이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 걸이대로 <laughs> 제가 내몰았는데요. 이렇게 조금 춥다 싶을 때부터 내놔야 화상을 안 입는다 그러더라고요. 전 그 전에 맨날 갑자기 내놔가지고 화상을 엄청 <laughs> 입어서 내놓기가 겁이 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초봄부터 단련을 시키면 음, 화상을 안 입는데요. 그래서 어, 요새 어, 지난주 조금 낮에 내놨다, 저녁에 영하로 내려갈 땐 또 들여놨다. 아, 정말 번거로웠거든요. 근데 어, 이젠 안 내, 안 드리려고 해요. <laughs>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 라디칸스는 이렇게 벌써 꽃대가 올라왔네요. 어, 뭐 이름은 음, 뭐 하나하나 <laughs> 호명을 안 해도 다 아시죠? 그냥 이 초봄 밑에 아이들이 조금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요건 마리아, 마리아인가? 에보니인가? <laughs> 저도 잘 모르겠네. 어, 얘는 립스틱이고요. 아, 얘가 립스틱이다. <laughs> 저도 맨날 헷갈려. 어, 얘는 에보니예요. 음, 요거는 예쁜 음, 에, 홍공작철화. 어, 얘도 어, 이거는 음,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어떤 분이 보시고 뭐 금기가 보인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어, 여름엔 아주 초록초록 아주 윤이 반짝반짝 초록이었는데 이렇게 조금 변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게 얼굴이 자꾸 커지는 게 아니라 하엽 정리하면 얼굴은 작아지는 것 같아요. 음, 얘는 홍상생술인데 빨가해질람 아직 멀었죠? 이것은 음, 얘는 루브라. <laughs> 루브라. 전부 이제 빨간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음, 얘는 줄스. 얘가 어, 그 전에 이 얼굴 한 개짜리 샀었는데 한 벌써 이게 삼 년째 되나? 은근히 예뻐요. 이게 지금 자구가 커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건 오렌지 멀로. 얘는 음, 샴페인, 어, 퍼플 샴페인이라 그랬는데 참 색깔이 안 변해요. 항상 이 정도 유지해요. 음, 얘는, 얘는 콜로라타가 꽃대 올리고, 어, 이렇게 지금 걸이대에 나온 아이들이고요. 얘들도 <laughs> 어제 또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아 놨습니다. 에, 그리고 이 걸이대, 아니, 집 베란다 안에 있는 아이들이요. 어, 여기서도 이제 잘 있습니다. 어, 그래도 저만큼 밖으로 나가니까 여기 자리가 좀 확보가 되네요. 음, 좀 며칠 있다가 자꾸 교대해야 되겠죠? 음, 얘는 분갈이 했더니 아주 빳빳하게 잘 크고 있어요. 레드 에보니. 이거 지지대 했던 아이들이 <laughs> 알록달록하고요. 어, 이건 이 녹용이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음, 얘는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어요. 재작년에 엄청 이쁘게 꽃이 피었던 모링가인데요. 그리고 어, 이 큰언니 마리아 꽃대가 또 이렇게 크게 작년처럼 올라왔는데, 제가 요 꽃대를 올라가 봤더니 요렇게 하니까 이제 조금 벌어졌네. 어제는 완전 요렇게 하트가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여기가 벌어졌네. 어, 어제는 완전 하트였는데 제가 방향 잡아서 <laughs> 찍어놓은 사진도 있는데 <laughs> 하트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 뭐, 이, 이 긴기아난 지금 이제 거의 막판이에요. 다 지는, 어, 얼마 안 가면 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이게 긴기아난인데요.
세월 낚는 농부 농장에서 어, 작년 시월인가 어, 꽃이 없는 아이를 사왔었거든요. 근데 흰 꽃이라고 이름표는 어, 긴기아남 에스키모라고 붙여가지고 왔었는데 <laughs> 꽃이 피고 보니 이렇게 보라색이 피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그렇게 됐다고 <laughs> 보랏빛이 피었다고 전화했, 어, 문자를 보냈더니 고맙게도 요렇게 진짜를 다시 보내주셨어요. 얘가 긴기아남 에스키모예요. 어, 예쁘죠? 이거 다 미니종이에요. 미니. 그리고 요것도 이제 사면서 저걸 보내주셨는데, 어, 이게 바이칼라라는 건데, 음, 꽃은 아주 예쁘더라고요. 어, 다른 영상으로 봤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조그만해요. 완전 아주 조그만, 어, 어, 포트에 왔는데, 음, 요, 요, 요게 꽃대예요. 꽃대. 요 하얀 밥풀 같은 게. 요런 게 여기 지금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꽃이 피면 예쁠 것 같아요. 많이 나오고 있죠. 벌써 꽃이 진 자국도 있고 이렇게 마른 애도 있고요. 꽃이 지금 나오고 있는 애들이 아, 한 거의 열, 제가 제 눈에 보이는 건 세어봤더니 여덟 개더라고요. 음, 음, 이거 치와와 꽃대 올라오고요. 음, 이 홍페페 제가 요전에도 이거 꽃이라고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고 이게 꽃이 핀 모양 같아요. 제가 볼 때 끝에는 맨질하고 여기서부터 좀 두들두들하죠. 이게 꽃이 핀 모양 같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아, 이게 꽃이 핀 거구나. 점점 올라가면서, 그리고 아직 끝에는 어, 맨질하게 보여요. 아직 두 개가 똑같이. 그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거 자르지도 못하고 그냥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laughs> 아, 다 그냥 여기 잘 있어요. 이건 외손녀 딸이 준 거. 아, 여기 디네마도 아직도 꽃이 달려 있고요. 음. 그리고 요 밖에 또 걸이대에 음.
아, 이건 어, 덮개가 있어서 그냥 뒀는데 어, 이렇게 그냥 비닐 덮개가 있는 아이를 구해서 어, 이렇게 해줬어요. 비가 와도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laughs> 성공한 풍로초, 아, 너무 예뻐요. 아, 그림자가 져가지고 제대로 안 보이네. 예쁘죠? 꽃이 오래가네? 어제 그저께 피웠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꽃진 김기아난. 그 다음에 어, 여기 이거 거리 아니 아니 실외기, 이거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얘는 비가 막 들이치는 비 아니면 잘 비가 안 맞더라고요. 저 위쪽에 위층 실외기가 있어가지고 가려요. 그래서 햇빛은 여기가 잘 들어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제가 걸이대를 하나 또 달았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걸이대 낼 수 있는 애들은 이제 아주 백 퍼센트 다 냈습니다. 아, 요 밑에서 이렇게 조금 매달아 놓고, 근데 <laughs> 밖에 나갈 수 있는 최대한 내놨어요. 이건 음, 무슨 어, 송엽국인데 꽃이 한 개 피었다가 졌습니다. <laughs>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얘가 뭐였지? <laughs> 이름이 또 생각이 안 어, 호접무, <laughs> 호접무인데 이렇게 새순도 올라오고, 음, 근데 키가 너무 컸어. 올 겨울 동안에 키가 너무 많이 컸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여기 예쁜 새순도 나왔고 이렇게 꽃이 많이 달렸어요.
그리고 요것은 음, 딸 아이가 지네 거실에 큰 거 아주 천정에 닿는 애가 있는데, 예, 거기서 <laughs> 뿌리를 내서 하나 줬거든요. 근데 보니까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이파리에. 이게 고두, 고두세니아? 뭐 그런 이름이 있던데. 어. 무늬가 있어서 아주 햇빛이 났을 땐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어, <laughs> 얘가 요즘 이제 꽃이 핍니다. 흰색하고, 어, 예, 오렌지. 어, 그래서 오늘, 음, 지금 베란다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laughs> 어, 항상 뭐 볼 것도 없는 거 찍어서 죄송합니다. 어, 예쁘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요거 여기에서 끝나야 되겠다. 여기서 끝나겠습니다.